천팔백오십삼 년 아일랜드 코너트 지방에서 기묘한 것이 발견되었다. 이탄 습지 아래에서 발견된 것은 동물성 지방 덩어리였다. 이것은 보그버터, 즉 늪지 버터라 불렸다. 이후 발견이 이어지며 백 년 전부터 삼천팔백 년 전까지 지역에서 흔히 만들어졌던 것으로 추정됐다. 이 버터는 토기나 속을 파낸 오크나무통 등에 담겨 있었다. 동물 가죽에 담긴 일부는 유제품이 아닌 동물성 지방으로 오늘날의 라드나 쇼트닝에 가까웠다. 한편 아일랜드의 미슐랭 셰프 케빈 쏜튼은 한 인터뷰에서 수천 년 된 보그버터를 시식한 적이 있다고 했는데, 수천 년 된 버터를 입에 넣는 건 쉽지 않지만 우리나라도 수백 년 된 씨간장으로 새 간장을 담그니 이들이 손댄 이유도 일견 이해가 된다. 이천이십사 년 아일랜드에서는 두 사람이 우연히 삼천 년 전에 보그버터를 발견하고 시식했다. 사실 전문가들은 섭취는 위험하다고 경고해왔지만 두 사람 중 농부는 짭짤한 무염버터 맛이라고 덤덤히 말했고, 고고학자로 밝혀진 이는 아직 살아있으니 괜찮은 거겠죠 라고 말해 주변을 웃음과 충격에 빠뜨렸다. 보그버터는 영국과 아일랜드에서 오백여 건 발견됐는데 목축이 발달한 브리튼 제도답게 조상들도 청동기 시대부터 발효 기술이 있었던 건 아닐까.